저는 이제 관리자가 될 때 5가지 악재가 있었어요. 제가 정확히 MDRT를 딱 찍고 컨벤션도 달성하고 아너스 클럽도 달성하고 3W 50줄 달성하고 영업으로서의 탄탄대로의 길을 걷다가 바로 매니저로 턴을 했는데 2달 만에 회사로 옮겼어요. 그러면서 다시 설계사로 오게 된 거예요. 제가 FM으로 턴을 해서 교육까지 다 받고 제 산하에 딸린 조직원들이 있었는데 회사로 옮기면서 다시 FC가 된 거죠. 다시 FC가 되면서 첫 달 급여가 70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70만 원. 그러면서 6개월 동안 빚이 3천만 원이 쌓였습니다. 이게 이제 관리자로 제가 처음 시작했던 저의 스타트예요. 그리고 이제 저는 제 필드 무대가 대전이었어요. 그런데 회사를 이동하면서 서울로 왔단 말이죠. 연고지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서울로 올라와가지고 방 한 칸짜리 <laughs> 뚝섬에서 7명이서 합숙 생활을 시작합니다. 근 1년 6개월 동안을 독립을 못하고 합숙 생활을 했어요. 한 1년 정도 됐었을 때는 우울증이 왔어요. 왜냐면은 회사를 옮기면서 왔던 그 스트레스와 감당할 수 없는 빚과, 더군다나 이제 매니저로 턴해서 조직을 제가 4명을 데리고 있었는데도 승격을 하지 못하고 FC로서 관리자의 역할은 또 하고, 그런데 관리자의 수당은 받지 못하고, 그러면서 또 영업을 해야 하고, 이런 5대의 악재를 가지고 제가 관리자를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관리자를 포기하고 싶었겠어요. 그렇지 않나요? 혹시 저보다 더 많은 악재를 가지고 지금 지점장으로 시작하신 분이 있으신가요? 없으시죠? 없죠. 없잖아. 저보다 최악이신 분이 있어요? 없잖아. 예. 지금도 여러분들, 아, 관리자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거 받는 것도 없고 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 소득도 적고 에너지와 시간은 너무 많이 쓰는데 관리자 괜히 한 거 아닌가 이 생각 하시죠? 있잖아요. 왜 없어? 있잖아요. <laughs> 있잖아. 앞으로도 이런 생각들이 계속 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도 또 동시에 마음 한켠에는 이런 마음이 있단 말이죠. 아, 관리자로 성공해야 되는데 내가 언제까지 계속 영업만 할까? 내가 관리자로 성공해야 되는데. 이 마음이 계속 여러분들을 평생을 따라다니면서 공격할 거예요. 저도 지금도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그냥 혼자 비즈니스하고 사업해도 지금보다 편하게 훨씬 더 잘 벌고 잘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하실 거란 말이죠. 그런데 그때 제게 주었던 이 사자성어 하나가 있어요. 분주파부라는 사자성어예요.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분주는 배를 태우고 파부는 솥을 깬다라는 뜻이거든요. 사마천의 사기에 나오는 사자성어인데 이 항우가 진나라로 진격할 때 이 항우라는 장군이 타고 온 배를 다 태워버리고 3일치 식량만 남기고 솥을 다 깨버립니다. 무슨 의지가 담겨있죠? 아, 3일 안에 진나라를 정복해서 내가 거기에 있는 솥으로 밥을 해먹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때 나온 사자성어가 분주파부입니다. 배를 태우고 솥을 깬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뒤를 돌아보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말고 우리가 배를 태우고 솥을 깬다라는 생각으로 이 비즈니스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